어, 우리가 지난주 창세기 이십일 장을 살펴보았는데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포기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스마엘은 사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이삭, 아브라함이 상속자로 생각했던 소중한 아들이었죠. 비록 몸종 하갈을 통해서 태어난 서자이지만 그러나 자신이 끔찍히도 사랑했던 아들이었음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포기해라, 이스마엘을 내보내라 명하시지 않습니까? 그 말씀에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삭마저 포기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 최대의 위기의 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아브라함의 스토리에서 가장 중요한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그를 그동안 지탱해 주고 있었던 자손 약속의 위기, 위기도 합니다. 이삭은 여러분 단지 자식 이상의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이삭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이삭을 포기하라고 하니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삭의 죽음은 바로 자손 약속의 위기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신앙의 최고의 순종을 우리는 본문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인생에 있어서, 아브라함의 신앙에 있어서 최대의 위기이지만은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최고의 순종을 드렸던, 보였던 장이 오늘 본문 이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본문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아브라함에게 시험 문제를 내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자, 이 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시험 문제를 내주셨는지, 어떤 시험 문제를 주셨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절 계속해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러분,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신 시험 문제는 황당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시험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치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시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브라함에게 내주신 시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이토록 잔인한 분이실 수 있을까? 하나님도 인신제사를 받으시는가? 몰록신처럼, 몰록신은 어린아이들을 인신제사로 바칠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신이었던, 우상이었던 몰록신처럼 인신제사를 받으시는 분이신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식을 바치라고 요구할 수 있겠는가? 이런 생, 이런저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시험 문제를 직접 받은 여러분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여러분 어떤 존재였습니까? 오늘 본문이 증거해 주고 있듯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에서 여러분 이삭이 태어나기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야 했습니까? 얼마나 인내하고 얼마나 그들이 기다렸습니까? 애타게 간절하게 고대하고 기다렸습니까? 칠십오 세의 부르심을 받아 이삭이 태어날 나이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입니다. 무려 이십오 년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엘리에셀을 기다리지 못해 결국 엘리에셀, 다메섹 종이었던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몸종 하갈을 통하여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죠. 인간적인 방도를 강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을 통하여서 이십오 년이라는 기다림 끝에 드디어 이삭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죽을 몸을 살리시고 사라의 죽을 몸을 살리시고 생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도무지 잉태할 수 없고 자식을 낳을 수 없는 그 나이에 하나님께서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가정에 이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아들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소중한 아들이겠습니까? 이십오 년이 아니라 일 년 만에 낳은 자식도 자식은 우리에게 모두 다 소중하지 않습니까? 이삭, 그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웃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십오 년 만에 이삭이 태어날 때 그 가정에 웃음꽃이 만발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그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독자입니다, 여러분. 외아들입니다. 이삭 말고 여러분 다른 대안이 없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가정에 이삭이 죽으면 또 다른 상속자가 있으면 좋겠는데 독자 이삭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그 이삭 얼마나 사랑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합니다.
시험 문제를 받은 여러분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시험 문제를 받은 아브라함은 놀랍게도 여러분 즉각 시험 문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삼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짜고짜 당장 내일 이삭을 바칠 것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날짜, 날짜를 못 바꾸서 그 날짜까지 반드시 이삭을 번제물로 바쳐라 라고 아무런 언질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시험 문제를 주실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즉각 반응합니다. 즉각 순종합니다. 군대 간 아들이 휴가를 나왔다가 귀대할 때가 되면 여러분, 아들과 조금이라도 더 있고 싶어서 아들의 손을 붙잡고 놓지 않는 것이 여러분 부모의 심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튿날 주저없이 일찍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어떠한 망설임도 어떠한 주저함도 본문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지체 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브라함은 분명 이 문제를 가지고 지체하다 보면 결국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계산하지 않고 따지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숙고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즉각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일어나 채비를 한 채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했던 것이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종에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지체하며 즉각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순종에 실패하는 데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을 때 지체하기 때문입니다. 즉각 반응하고 즉각 순종해야 되는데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 거기서부터 곰곰이 생각해보며 다음에 하지, 나중에 하지, 다음 달에 하지, 내년에 하지, 이렇게 우리는 미루기 일수입니다. 그러다 보면 순종하는 마음 자체가 사라져버리고 결국 우리는 순종하는데 실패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역장으로 부르시든지 교사로 부르시든지 찬양대원으로 부르시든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라면 우리는 즉각 순종해야 되는데 연말이 되기만 하면 담임 목사님 눈을 슬슬 피하는 거죠. 우리는 혹시 하나님 목사님이 나를 콕 집어서 내년부터 구역장으로 섬겨주세요 라는 그 말이 떨어질까 봐.
그리고 그 말이 떨어졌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지 않습니까? 목사님, 내년에는 제가 정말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내후년부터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순종의 기회를 놓치게 되고 결국 순종에 실패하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날 준비를 마친 후 두 종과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을 향해 출발합니다. 이때 하지 않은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지 않았을까요? 중요한 일을 지금 빼먹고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채비를 한 채 떠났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지 않았을까요? 아내 사라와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 이 중요한 일을 와이프랑 상의도 하지 않고 이렇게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습니까? 미루어 짐작컨대 만일 아브라함이 이 문제를 가지고 엄마랑 상의하게 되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순종하기 분명 힘들어졌을 것입니다. 순종할 수 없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즉각 순종한 이유도, 와이프와 상의하지 않은 이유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다는 자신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즉각적으로 독단적으로 순종의 발걸음을 옮긴 것이죠. 유대 전승에 따르면 여러분, 이삭이 모리아산에서 내려온 후 어머니 사라에게 모리아 정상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 소상하게 자세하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모든 일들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사라는 충격을 받고 여섯 마디 큰 소리를 지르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이십삼 장 보십시오. 이십삼 장에 누가 나옵니까, 여러분? 사라가 나오는데요. 사라가 죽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장 다음에 이십삼 장에 사라가 죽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유대 전승에 따르면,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유대 전승에 따르면 이 충격적인 사건 소식을 듣고 사라가 충격을 받아 아마 심장마비로 죽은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사 절은 아브라함이 집에서 출발해서 모리아산 자락에 도착하기까지 걸린 시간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자, 이십이 장 사 절입니다. 사 절 계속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멘. 여러분, 이 모리아산 자락까지 도착하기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삼 일.
사흘에 이르러서, 삼 일에 이르러서 드디어 모리아산 자락에 도착하게 됩니다. 모리아산은 여러분 훗날 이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졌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지도를 보시면 브엘세바 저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고 아래에 있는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데가 이 브엘세바입니다. 브엘세바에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위에 있는 화살표 예루살렘, 예루살렘 거기가 모리아산이 있었던 곳이니까 브엘세바에서 이 모리아산까지, 예루살렘까지 칠십 킬로미터이고 삼 일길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은 광야길을 사흘 동안 걸어간 것입니다. 사흘길을 걸으면서 여러분, 아브라함은 분명 이런저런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나에게 할 수 있을까? 혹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것은 아닐까? 아니, 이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약속은 폐기되었는가? 사라와 신중하게 논의하지 않고 혹 내가 너무 섣불리 결정한 것은 아닐까? 사흘간의 광야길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들로 가득 넘쳤을 것입니다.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여러분, 사흘이라는 시간은 아브라함이 마음을 고쳐먹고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도 이기도 했습니다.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아, 내가 잘못 판단했구나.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라고 마음을 고쳐먹고 브엘세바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내 자식을 바치는 이런 중대한 일을 내가 너무 성급하게 결정했나 보다. 더 기도해 봐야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물어봐야지. 나중에 결정해도 늦지 않아 라고 생각하며 아브라함은 얼마든지 집으로 발길을 돌릴 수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그 사흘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브라함이 어떤 고뇌를 가지고 어떤 고민을 가지고 어떤 심정을 품고 그 길을 걸어갔는지 우리에게 상세하게 밝혀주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심정을 우리에게 들려주지 않습니다. 그저 사흘 만에 삼 일길에 도착했다라는 정보만을 우리에게 넌지시 알려줄 뿐입니다. 아브라함은 순종의 발길을 멈추거나 돌리지 않았습니다. 즉각 순종하였을 뿐만 아니라 중간에 멈추거나 그 발길을 돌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모리아 정상이 눈앞에 나타나자 도, 종들을 따로 떼어놓습니다. 종들과 함께 가다 보면 아무래도 우리 주인님이 미쳤나 봐 하고 자신의 행동을 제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들을 따로 떼어놓고 이삭과 단둘이 움직입니다. 아브라함은 번제나무를 이삭에게 지우고 자신은 불과 칼을 챙겨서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곳, 그곳을 향해 둘만 떠납니다. 그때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다음과 같이 묻습니다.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칠 절 계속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멘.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도대체 번제물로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당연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번제를 드린다고 말해놓고서 제물을 가지고 제물을 동반하지 않은 채 출발했으니 여러분, 이삭 입장에서는, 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지요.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아브라함은 분명 심장이 멎는 듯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은 재치 있게 대답합니다. 팔 절 말씀 보십시오. 팔 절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얘야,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결론적으로는 맞는 말이죠, 여러분. 결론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우리는 이 이야기 스토리를 너무 잘 알잖아요. 결론적으로 맞는 말이지만 아브라함의 비통한 심정이 묻어나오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때까지만 해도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손수 어린 양을, 번제할 어린 양을 준비했다라고 아브라함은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이후에 벌어진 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일러주신 곳에 제단을 쌓았고 그 위에 장작을 버려놓습니다. 그런 후 이삭을 묶어서, 여러분 이제 이때 이삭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뭐 어떤 신학자들은 십오 세 이상이었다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유대 전승에 따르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 이십삼 장에 보면 사라가 죽습니다. 사라 나이가 백이십칠 세입니다. 사라가 언제 이삭을 낳습니까?
구십 세 아들 낳았으니까, 그리고 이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만약에 죽었다면 백이십칠 세. 자, 계산을 해보면, 산수를 해보면 이때 이삭의 나이는 삼십칠 세, 칠 세입니다. 생각보다 나이가 많죠. 근데 여기는 아이라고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이. 그래서 신학자들은 십오 세 이상이었을 거다. 그러나 십오 세 이상이었지만 충분히 늙은 아브라함 정도는 제압할 수 있는 거죠. 만약 삼십칠 세라면 <laughs> 충분히 제압하고도 남는 거죠, 여러분. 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삭이 몇 세에 결박되었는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수많은 화가들이 바로 이 순간, 이 순간을 그림으로, 작품으로 남겨놓았습니다. 자, 이 첫 번째 그림은 카라바조의 그림입니다, 여러분. 이삭 제사, 제목이 이삭 제물이죠. 카라바조는 여러분, 충격과 공포에 질린 이 이삭의 모습을 여과 없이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는 다급하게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어린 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렘브란트의 그림은 아브라함의 큰 손이 이삭의 얼굴을 덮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사랑하는 아들 이삭의 얼굴을 차마 볼 수 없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고스란히 잘 드러나 있습니다. 주의 사자도 다급하게 아브라함의 손을 붙잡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 바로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향해 칼끝을 겨누는 순간, 그 순간을 수많은 화가들이 이처럼 작품을 통하여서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천사가 개입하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은 아들을 칼로 찔렀을 것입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이 흉내만 낸 게 아니잖아요. 죽이는 척! <laughs> 내가 죽이는 척하면 하나님이 내 손을 <laughs> 잡으시겠지? 이걸 예상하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전혀 예상할 수 없는 순간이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지하지 않았다면 분명 아브라함의 칼끝은 이삭을 향하여 내리쳤을 것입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순종을 우리는 끝까지 순종이라 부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이 떨어진 순간부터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일관되게 순종하고 있습니다. 사흘 광야길을 통과하기까지 실제 이삭을 향해 칼을 쥐고 내리칠 때까지 끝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순종하되 끝까지 일관되게 순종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즉각 순종하는 사람이었지만 또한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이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통 이제 연초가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작정하기도 하고 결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월 달은 그럭저럭 잘 순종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한 달을 넘기지 못하고 순종의 자세가 흐트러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 달에 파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유월 달에 파산하는 사람들도 있고 오월 달에 파산하는 사람들도 있고 칠월 달에 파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십일월까지는 순종했는데 어, 엄청난 거죠. 십일월까지 순종했으면 일월부터. 그런데 십이월에 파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끝까지 순종하지 못한다면 사실 우리가 순종했던 모든 것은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되 지체하지, 지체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체하는 순간 우리 이미 넘어질 걸 각오해야 됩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지체 없이 즉각 순종하되 끝까지 순종하는, 일관되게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을 찾고 찾으십니다. 잠깐 순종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순종하는 척은 누구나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신실하게, 진실하게, 계속해서 일관되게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고 찾으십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끝까지 순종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은 도대체 어떤 믿음을 소유했기 때문에 이런 순종을 하나님께 보일 수 있었던 것일까요? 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주, 항상 드라마가 끝날 때는 항상 <laughs> 결정적인, 예, 저도 그런 스킬을 좀 배웠어요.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다음 시간, 계속 다음 시간인 거예요. 그 다음 시간, 그 다음 시간. 이삭이 번제나무를 지고 머리, 모리아산 정상을 올랐다면 이천 년 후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을 자신이 처형될 나무를 지고 올라가십니다. 창세전부터 여러분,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였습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온전히 하나 된 성자 예수님, 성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외치지 않으셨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 고통, 그 육체적 고통도 대단한, 대단한 것이었겠지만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외면당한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숨을 거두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예수님도 여러분 아버지께 순종하되 어떻게 순종했습니까? 끝까지 순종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서 다음과 같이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끝까지 일관되게 순종하셨습니다. 사람이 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온전한 순도 백 퍼센트의 순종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자신의 뜻을 꺾어 하나님의 뜻에 자신의 생애 전체를 일치시켰습니다. 끝없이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 구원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신실하심, 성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거룩하시고 은혜가 많으시고 인자가 끝이 없으시고 이러한 속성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성격 중에서, 속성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성격이 신실하심, 성실하심, faithful이죠. 언제나 성실하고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언제나 신실하고 언제나 성실하신 그 성부 하나님께 성자 예수님이 언제나 성실하게, 언제나 신실하게 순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우리 역시 언제나 성실하게, 언제나 신실하게 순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드러났다라면 지체하지 마십시오. 다음에 하지, 내년에 하지, 기회가 되면 하지. 그러다가 실패하는 우리 자신을 우리는 얼마나 자주 목격했습니까? 순종하되 지체 없이 즉각 순종하십시오. 즉각 순종하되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처음 마음 그대로 끝까지 유지하고 일월에 다짐했던 것들 십이월 끝까지 한 해가 마무리될 때까지 신실하게 하나님께 순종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